매년 이월 삼월이면 동해안에 대게 축제가 열린다. 이때 많은 분들이 현지에 오셔서 대게를 드시는데 살이 없다, 비싸다, 눈탱이를 당했다고 호소를 한다. 그래서 직접 현지에 왔을 때 좋은 대게 속지 않고 고를 수 있는 방법을 이 영상에 담아보았다.
아줌마, 대게 얼마겨? 어? 이 사람 아니잖아 이거. 놀래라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, 대게철을 맞이해서 현재 온 곳은 바로 강구. 야, 지금 시간이 열 시밖에, 오전 열 시밖에 안 됐는데, 와, 차 밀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 많은 인파 속에서 여러분들도 이곳에 온 이유는 대게를 드시기 위해서 온 것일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대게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경매장 그리고 수족관, 그 수족관에서도 대게를 어, 잘 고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울진에는 울진 대게 축제가 열리는데 곧 있으면 영덕에도 영덕대게 축제가 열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방문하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지에 오시면 대게 잘 고르는 방법과 그리고 눈탱이 안 당해야 되겠죠. 그래서 대게 고르는 법만 확실하게 아시면 여러분들도 눈탱이를 안 당하니까 제가 직접 경매장에서 좋은 대게가 어떤 건지 확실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경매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판 경매장에 왔을 때 여러분들 좋은 대게가 어떤 건지, 아, 이 봐도 막 참 궁금하시죠? 어떤 게 좋은 대게인지 어떤 게 나쁜 대게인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육안으로 확인하기, 두 번째는 어, 직접 만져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직접 보여드리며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, 육안으로 어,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육안으로 봤을 때 대게는 어, 보시면 배 색깔이 지금 하얗죠. 이 대게는 별로 좋지 않은 대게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색깔이 빨갛죠. 이런 대게는 약간 수율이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대게 입, 입 색깔이 지금 변하죠. 이 색깔보다 약간 진한 색, 여기 보면 입 색깔이 진하죠.
이런 대게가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, 직접 만져보고 좋은 대게 고르기. 일단은 살 좋은 대게를 어, 고르는 법인데, 만졌을 때, 들었을 때 무게가 나가야 됩니다. 무게가 나가야 되고, 두 번째는 이 만졌을 때 탄력이 있어야 됩니다. 지금 이 대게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앞에 대게 묵직합니다. 잎 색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만졌을 때 탄력도 좋습니다. 이런 대게가 좋은 대게입니다. 자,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대게하고 이 대게, 색깔부터 틀리죠? 차이가 납니다. 물기라는 것은 이래 만졌을 때 물렁물렁한 게 물게입니다. 보통 배 색깔이 하얀색을 많이 띠며 제 입주위도 지금 아주 연하죠. 만졌을 때 이래 막 들어갑니다. 이게 바로 물게입니다. 이런 대게들은 살이 거의 없습니다. 요거는 피하셔야 됩니다. 대게 전문점이나 수족관에 있는 어, 대게, 좋은 대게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대게를 딱 봤을 때 배를 이래 눌러 봤을 때 배가 땡땡해야 됩니다. 땡땡해야 되고, 두 번째 또 다리 있잖아요. 다리를 눌렀을 때 탄력이 있어야 됩니다. 탄력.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관절과 관절 사이에 연한 막이 보이죠. 이쪽도 주름이 지면 안 되고 탱탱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대게 속에 살이 꽉 차 있는 겁니다. 자, 마지막 가장 중요한 부분, 또 대게 입을 봤을 때 있잖아요. 입을 봤을 때 색깔이 진한 색이 대게 살이 좋은 것을 고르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리고 수족관에 딱 봤을 때 보시다시피 이 많은 대게 중에 와, 뭐 어떤 대게가 좋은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게는 여기에 밑에 깔려있는 바닥에 있는 대게보다 현재 이 위에 있는 대게는 그래도 이 중에서는 좋은 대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힘이 있는 대게는 항상 위로 올라옵니다. 그리고 대게가 이 수족관이 이렇게 생겼는 부위에서 이 산을 넘듯이 올라가는 가장 위쪽에 있는 대게 있잖아요. 여기에 보시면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여기에 올라와 있는 대게들이 힘이 좋고 좋은 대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대게들은 항상 찜을 해보면 살이 꽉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횟집이나 갔을 때 중간에 막 고르지 말고요, 최고 위에 있는 대게를 고르십시오.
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경매장에서 대게 고르는 법과 그리고 수족관에 있는 대게, 손을 안 대고도 육안으로 좋은 대게 고르는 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 현재 대게철이다 보니까 많은 인파들이 이곳 그 강구나 동해안 쪽에 많이 몰립니다. 여러분들도 내가 직접 사 먹는 대게 현지에 오셔서 야, 뭉탱이 당했다, 최소한 그런 소리는 듣지 않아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어, 대게를 어떻게 고르는지 제대로 보십시오. 알겠죠?